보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경시대회 심화 문제에 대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봐봐, 19번. 혹시 19번 맞는 사람?
네, 틀렸어요.
네, 19번 한번 보죠. 저는 관계식만 세울 거예요. 알겠죠? 한번 보자. 선우는 어머니께서 주신 돈의 5분의 2는 저금을 했대. 조금 화면을 좀 줄여볼게. 주신 돈을 x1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5분의 2x는 저금을 한 거야. 그쵸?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얼마 남았어? 5분의 3x가 남은 거죠.
네.
맞아? 그런데 5분의 3x에서 2,800원으로 동화책을 샀대. 아, 2,800원은 동화책을 샀네? 그렇다면 이제 얼마 남은 거야? 5분의 3x 빼기 2,800이 남은 거지.
네.
근데 동화책을 사고 남은 돈에 4분의 3을 학용품을 사는 데 썼대. 아, 5분의 3x 빼기 2,800에 4분의 3을 학용품을 사는 데 쓴 거야? 그렇다면 남은 돈은 4분의 2만 남았겠지?
4분의
4분의 1만 이렇게 남았을 거야. 이해되니? 괜찮아. 4분의 3에 나머지면 4분의 1이었을 거 아니야. 이게 남은 금액일 텐데 이 남은 금액이 얼마라고?
500원.
500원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걸 어떻게 풀어? 이걸 어떻게 푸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식을 세워서 해결해 줄 수 있겠죠. 물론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500원이 남았어? 그럼 500원은 이 돈의 4분의 1일 거 아니야. 그렇다면 이 돈은 2,000원이겠네? 이걸 뭐 짐작을 해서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었겠죠.
네.
이해될까요? 500원이 남았어? 4분의 3을 썼는데 4분의 1이 남았어. 근데 그게 500원이야. 무언가의 4분의 1이 500원이야? 그럼 2,000원이겠네? 뭐 이렇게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것이 6학년 방법이라면 우리는 중학교 1학년 과정을 연습하고 있으니까 다음과 같은 방정식으로 해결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해될까요? 그래서 이걸 한번 해결해 주세요.
봅시다. 이번엔 20번입니다.
뭐가
수족관에 들어있는 400리터의 물을 빼고 있었는데요. 물을 빼기 시작해서 12와 3분의 2분이 지난 다음에 남은 물? 뺀 물이 아니라 남은 물? 그렇다면 뺀 물은 얼마일까요? 뺀 물. 얘가 물을 뺐을 거 아니야.
304요.
304리터만큼의 물을 뺐겠죠. 96리터만큼을 빼야 되니까. 그죠? 400 빼기 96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이해돼? 아, 그렇다면 이 문제는 결국엔 이거네. 뭘 이렇게 말을 복잡하게 했어? 12와 3분의 2분 동안에 304리터를 빠지게 한다면 1분 동안에는 몇 리터가 빠지겠습니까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네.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뭐 나누기를 직접적으로 계산해도 되겠고, 아니면 지금 우리 비례식 배우고 있죠, 학교에서.
아니요.
아직이야? 우리 예전에 배웠죠? 12와 3분의 1 때 304를 빼냈어. 그럼 1분일 때는 도대체 몇 리터를 빼내지? 이게 같은 비례식이어야 된다는 거죠. 시간이 많아지면 물의 양도 많아질 거 아니에요. 빠지는 물의 양도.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비례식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비례식 세우면 어떻게 되겠어? 12와 3분의 2는 304 곱하기 1. 따라서 곱하기 별이. 따라서 별값은 304에 나누기 12와 3분의 2 이렇게 식을 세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해될까요? 괜찮아? 넘어가시죠. 21번입니다. 모형 비행기 한 대를 조립하는데 1시간 24분이 걸리는데 하루에 14시간씩 일주일 동안 이거 노동법 위반이네.
왜요?
14시간을 일하다니.
어쩔 수 없고요. 우리나라가 아닌가 보지.
일주일 <laughs> 아, 그런가요?
아닌가 보지.
일주일 동안에는 모형 비행기를 몇 대씩이나 조립할 수 있겠습니까를 묻고 있는 겁니다. 한번 해보죠. 한 대를 조립하는데 1시간 24분이 걸린대. 이해되니? 얼마로 나눌까? 5분의 2인가요? 5분의 2?
그렇죠.
이만큼의 시간이 걸린대. 그렇다면 몇 대를 조립할 수 있겠습니까? 하루에 아이고 미안해. 여기 시간이죠. 14시간씩 일주일 시간이라면을 묻고 있는 거죠.
이해될까요?
네.
그렇다면 이쪽으로 넘어올 때 1시간 동안에는 7분의 5대를 만들 테니까 2시간 동안에는 몇 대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도 되겠고, 그죠? 이해되세요?
5분의 7이래요.
뭐가? 한 대 만드는 데는 5분의 7시간이 걸리지만 1시간 동안에 대를 만들다면, 그죠?
네. 아, 1시간, 네네. 네.
이해되세요?
아니요?
아니야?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머리 비슷. 뭐야? 아.
우리 얼마 전에 이런 거 풀었잖아. 전체 작업을 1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6일 걸린다. 그러면 하루 동안에는 6분의 1씩 한다.
아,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누기를 한다라는 거죠. 또는 아니야, 나는 그냥 비례식 할래. 아니, 시간이 많이 걸리면 만든 대수도 많을 테니까 서로 비례할 거 아닙니까? 따라서 한 대를 만드는 데 있어서 5분의 7시간이 걸린다면 별대를 만드는 데는 14 곱하기 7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서로 비율은 같아야 된다는 거잖아. 마치 기계처럼 만들 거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따라서 별 곱하기 5분의 7은 14 곱하기 7이 되면서 별값은 14 곱하기 7에 나누기 5분의 7. 다시 말하면 곱하기 7분의 5가 만들어지는 것이 됐겠죠. 이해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비례식, 물론 이번 범위는 아니었지만 비례식을 통해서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직접 해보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죠. 3과 5분의 3km를 가는데 1시간 20분이 걸렸습니다. 같은 빠르기로 간다면, 다시 말하면 같은 비율을 계속 간다면 2시간 30분 동안에는 몇 킬로미터 갈 수 있습니까?를 물어보고 있는 거니까 마찬가지, 원래는 1시간당 갈 수 있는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계산해야 돼? 3과 5분의 3 나누기 1시간 20분. 이렇게 계산해 주셔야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뭐야? 1시간당 움직인 거리. 다른 말로는 속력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이해되세요? 그래서 속력 구하는 공식이 뭐야? 그래서 시간분의 거리가 되는 거죠. 기억나세요?
그래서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속력과 2시간 30분 동안에는 몇 킬로미터? 거리 구하는 공식이네? 아이고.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뭐죠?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럼 여기서 구한 요 속력 있겠죠? 이 속력에다가 곱하기 시간. 2와 60분의 30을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런데 아니야! 아니 시간이 오래 걸리면 똑같은 속도로 움직이면 점점 더 같은 비율로 멀어질 거 아닙니까? 아, 얘 그럼 얘도 비례식으로 만들어지겠네. 3과 5분의 3만큼을 가는데 1시간 20분이 걸린다면 도대체 몇 킬로미터를 갈까요? 2시간 30분이라면. 이해되세요? 지금 거리 대 시간의 비율과 거리 대 시간의 비율이 일정해야 되는 거잖아. 이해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해될까요? 또는 이렇게 갈 때 속력이나 이렇게 갈 때 속력이나 같아야죠 라고 해도 상관이 없을 거고요. 왜냐하면 일정한 빠르기라고 했으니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 그래서 여기에서의 시간분의 거리를 계산한 것과 이 상황에서의 시간분의 거리를 계산한 건 같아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맞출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요?
그죠?
어? 다 틀렸어요?
맞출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다 틀렸어요?
아니 모든 문제들 지금 풀고 있는데 다 어렵지가 않잖아요. 그죠? 한번 보죠. 다음 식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가와 나는 각각 얼마인지 구하세요. 해봅시다. 봐봐. 근데 나눗셈이 나왔는데 이거 좀 헷갈리네. 나의 가가가 4분의 5. 어떻게 구해야 되지? 헷갈릴 것 같으니까 잠깐 봅시다. 봐봐. 6 나누기 네모가 3이야. 네모값 얼마일까? 2. 물론 잠깐만 6을 뭘로 나눠야지 3이 되지? 1인가 2인가 3인가? 2구나 2구나 2 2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머릿속으로는 사실 이것은 어떠한 과정을 거치고 있었을까요?
곱하기.
네모는 지금 우리가 네모를 2라고 생각했잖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 머릿속에 이러한 알고리즘 그 과정 속에서는 어떠한 과정을 겪었을 거냐면 6 나누기 3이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2라는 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또는 물론 나누기 네모를 없애기 위해서 곱하기 네모 했어요. 그 다음에 3 곱하를 없애기 위해서 나누기 3을 했어요. 라고 해도 되겠지만 이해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예를 통해서 네모를 구하는 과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이 문제도 마찬가지겠죠. 봐봐. 이거 나누기 얘. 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이놈이 분모에 위치하게 되는 거잖아. 나누는 수의 위치다 보니까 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는 거라고. 그래서 우린 얘를 이렇게 바꿔줄 거라고. 이렇게. 이해되세요? 지금 위에 거와 지금 위에 거를 추론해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6 나누기 3인 거 보니까 얘도 이거 나누기 이거였겠구나. 이해할 수 있겠어요? 계산 한번 해봅시다. 곱하기 5분의 4죠. 곱하기 5분의 4. 3이고요. 4로 약분해 주시면 36이 됐을 거고요. 또 약분해 주시면 12. 결국엔 얘가 12분의 1이라는 뜻입니다. 이해될까요? 괜찮아? 이거 실제로 계산 한번 해본 거야. 그러면 다음에 이제부터 시작이야. 가 곱하기 가 곱하기 가가 되고 가가 똑같은 숫자를 3번 곱한 게 분모가 돼야 되는데 얘는 이거네. 12. 2 곱하기 2 곱하기 3을 3개의 같은 숫자로 쪼갤 수가 없잖아. 2, 2, 3 안 되는 거잖아. 이해돼? 그렇다면 같은 숫자가 3개가 필요한 거니까 나 야 미안해. 나 이 두 개밖에 없어. 하나만 더 만들어줘. 만들어주면 되죠. 그렇다면 이 가에다가 하나씩 2씩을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해돼?
네.
그런데 3은 어떻게 해? 3 하나밖에 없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3 두 개 더 주면 3 세 개 생기죠.
네.
그럼 여기도 3을 하나씩 나눠준 결과물이 됐겠네. 이해되세요?
네.
그런데 B의 크기를 같게 만들어야 되는데 분모에만 2 곱하기 3 곱하기 3을 해줄 순 없잖아.
네.
따라서 분자도 똑같이 2 곱하기 3 곱하기 3을 해줘야 되겠다. 하고 나면 이 결과물은 어떻게 바뀐다? 6 곱하기 6 곱하기 6분의 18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해할 수 있을까요? 따라서 나값은 18이 됐을 것이고 가값은 6이 됐을 거라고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물론 여러 가지 다양한 직접 숫자를 대입해 보면서 맞춘 친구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그렇게 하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
괜히 너가 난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논리에 맞춰서 계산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시험 볼 때 이걸 떠올려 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게 안 떠올랐어. 아, 뭔가 합리적인 방법이, 논리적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거기에만 먼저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방법으로 먼저 하셔야 돼요. 근데 그 눈에 보이는 방법이 좀 더 합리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그걸 위해서 지금 우리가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보도록 합시다.
아,
24번도 사실 정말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 보죠. 니은의 넓이는 기역의 넓이의 7분의 1에. 여기 좀 지워볼게요. 잠깐 봐봐. 정말 어렵지 않은 문제야. 빨리 마무리됩니다. 니은의 넓이는 기역의 넓이의 7분의 1이에요. 그리고 디귿의 넓이는 디귿의 넓이의 7분의 1. 똑같이 니은인데 얘는 디귿의 넓이의 151분의 18이래. 숫자 한번 더럽네. 그런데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4와 2분의 1 얼마니? 2분의 9라는 거죠. 그렇다면 기역 더하기 니은은 얼마라는 거야? 여기였을 거 아니야, 그죠?
네.
얼마? 4분의 81? 4분의 81. 그런데 가하고 니은을 더해야지 4분의 81이래. 그런데 니은은 뭐래? 기역 곱하기 7분의 2래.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었겠죠. 야, 니은, 너 7분의 2 곱하기 기역 아니냐? 그렇다면 동류항 계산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바뀌었을 거라고. 이해되세요?
네.
얘가 1 곱하기 7분의 1 더하기 7분의 1을 계산해서 7분의 9 곱하기요. 따라서 기역값은 얼마야? 곱하기 9분의 7을 했겠죠? 찍찍 약분되고 나면 얼마니? 4분의 63. 그래서 기역은 4분의 63입니다. 니은은요? 얘가 4분의 63이잖아.
2분의 9요. 디귿은요? 요 방정식에 넣어주시면 되겠네. 어떻게 되겠어? 2분의 9는 디귿 곱하기 151분의 18. 이 방정식을 마지막으로 해결해 주시면 디귿 값이 나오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다시 한번 봐봐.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거야. 이 세 개의 식을 세울 수 있을 것이냐. 이 세 개의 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이 보라색 방법을 안 따라도 돼.
네.
너희들만의 창의적인 방법으로 해결해도 돼.
네.
근데 이 파란색 식이 세워져야 돼. 문장을 보고 확인해 보세요. 요 파란색 세 가지 방법 있죠. 이 식을 세우는 데 초점을 보셔야 돼요.
네.
니은의 넓이는 기역의 넓이의 7분의 2다.
아,
디귿의 넓이에 151분의 18 있고 또 니은이다. 이해될까요? 지금 니은의 넓이가 주어가 여기에 있고 주어에 대한 서술어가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
괜찮을까요?
잠시만요.
네.
왜 4분의 80이야?
네. 어디요? 아, 니은의 니은의 한 변의 길이가, 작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9래요.
네.
그럼 정사각형이니까 2분의 9 곱하기 2분의 9.
네.
얘가 이거의 넓이가 됐겠죠.
네.
그래서 4분의 81. 근데 저 작은 정사각형은 기역 더하기 니은으로 이루어져 있죠.
네. 아, 그래서.
그래서 기역 더하기 니은이 4분의 81입니다.
저 1 곱하기 기역이 왜 나왔었어요?
응?
1 곱하기 기역이요.
기역.
네.
근데 니은이 지금 기역 곱하기 7분의 2라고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해야 되는데 얘는 동유항이죠.
네.
그래서 계수끼리 계산했다고. 1과 7분의 2. 그래서 7분의 9 곱하기 기역이 된 거죠.
1이에요.
동유항 계산.
1이 어디서 나왔는지 궁금해.
기역 자체가 기역 곱하기 1이잖아요. 너희 뭐 x 더하기 2x 할 때 이거 3x라고 하잖아요.
네.
왜 3x라고 한 거예요?
아,
1 곱하기 x가 숨어있는 거였잖아요.
아,
생략됐던 1이 튀어나온 거죠.
음, 모르겠어요.
나머지 보라색은 너희들끼리 하셔야 돼요. 사실 이 보라색은 필요가 없어요. 너희들이 이 파란색 식 가지고서 어떻게 할 것인가는 너희들 개인마다 다 달라요. 이것을 이용해서 기역과 니은과 디귿의 값을 각각 찾아주시면 돼요. 이건 각자 좀 고민 좀 해보셔야 되겠죠. 보라색을 쫓아오려고 하지 마시고. 우선 기역, 니은, 디귿까지 식을 세울 수 있으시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죠. 이번 25번입니다. 보죠. 연못을 한 바퀴 도는데 A는 30분이 걸리고 B는 12분이 걸린다. 이거 저거랑 좀 비슷하다. 어떠한 작업을 마치는 데 있어서 뭐 아빠는 30분이 걸리고 뭐 할아버지는 12분이 걸린다. 뭐 이런 거랑 비슷하네. 했던 거 기억나세요? 했었잖아. 전체 작업을 막 1이라고 잡고. 기억 안 나? 각자 개념편 잠깐 봐봐요.
기억나요.
네?
안 난 사람들이 좀 있어서 확인 좀 해보고 넘어가요.
아, 연못 한 바퀴 도는.
103페이지에 필수 문제 10번 잠깐 보세요. 지금 호수를 도는 것처럼 보여서 102페이지에 있는 문제 같지만 102페이지는 속도가 나와 있거든요. 속력이 주어져 있는데 반해서 지금 필수 문제 10번 같은 경우에 지금처럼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며칠 걸린다 또는 몇 시간 걸린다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지금 그 유형입니다. 한번 더 보죠.
그렇다면 최종적으로는 연못의 둘레는 얼마입니까를 물어본 거니까 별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얘는 별미터야, 연못은. 알겠지? 그런데 A는 총 30분이 걸린대. 그렇다면 A는 일반적으로는 1분 동안에는 얼마가 걸린다는 거야? 얼마만큼 가는 거야?
30분의 1.
30분의 1 별만큼 가는 거죠. 이해되세요? B는 12분이 걸린대. 그럼 B는 얼마만큼 걸린 거야? 1분 동안에?
네, 12분의 1.
12분의 1 곱하기 별만큼. 여기까지 이해가 돼? 그런데 이제 동시에 반대 방향으로 가서 연못을 가려고 해. 그렇다면 이건 저번에 했던 얘기랑 똑같은 얘기다. 어떤 얘기냐면 반대 방향으로 돌게 되면 서로 움직인 거리의 합이 연못의 둘레가 나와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A랑 B랑 여기에서 움직이려고 하는 거야. A랑 B랑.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A가 느려도 너무 느려. 그래서 좋았어. 이번에 내가 각성을 하겠어! 그래서 여기서 변신해서 간 거야. 왜? 더 빠르게 갔대잖아. 1분에 10m씩.
네.
이해돼? 1분에 10m씩 더 빠르게 이렇게 움직인 거야. 그랬더니 한 바퀴가 만들어졌대.
아,
이해할 수 있겠어? 1분에 10m씩. 원래 1분 동안 이만큼 가는데.
네.
이해돼? 괜찮아? 그렇다면 A는 1분 동안 이제 각성을 했어. A는 1분 동안 몇 미터를 가는 걸까요? 30분의 1 곱하기 별미터 간 게 나의 능력이었는데 각성을 한 거야. 아이템을 하나를 먹고 가는 거지. 그랬더니 1분당 몇 미터씩 더 빨라졌대? 10m씩. 이만큼씩 가는 거죠. 이해될까요? B는 똑같고. 이해되세요? 그렇다면 이제부터야. A가 움직인 거리에다가 B가 움직인 거리 리를 더하면 얘가 얼마 나와야 돼? 호수의 둘레가 나와야 되는 거죠. 맞니? 여기까지 맞아? 그럼 A가 움직인 거리는 얼마야? 거리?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뭔데?
속력 곱하기
속력 곱하기 시간. 맞아? 또는 속력이 바로 얘잖아. 1분 동안 이만큼 움직이는 거니까. 근데 몇 시간 걸렸대?
2시간.
8분? 2시간이 어딨어?
아니, 2시간이래.
8분 걸렸대. 8분.
8분.
맞아? 그럼 A가 움직인 거리는? 8 곱하기 30분의 1 곱하기 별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니? B는 1분 동안 이만큼 갔는데 8분이래. 그럼 둘 곱하겠죠. 아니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8 곱하기 12분의 1 곱하기 별. 그래서 얘네들을 더하시게 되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별이 나와야 된다고요. 이해될까요? 얘가 우리가 해결해야 될 관계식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이쪽 이하로 문제를 해결하는 건 크게 중요치가 않아. 지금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이 문장을 보고서 이것을 이렇게 이해를 해서 지금처럼 이 박스 안에 있는 이 식을 만들어 내셔야 된다는 거죠. 이해될까요? 이거는 제가 알 수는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서 답이 맞으면 저는 동그라미 치겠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양심에 맡기는 겁니다. 선생님이 적어준 식을 그대로 풀이만 해서 답을 해서 동그라미 맞을 것이냐, 아니면 처음부터 내가 이 문장을 읽어가면서 이 관계식을 내가 한번 직접 만들 것이냐,
네.
거기에 따라서 나의 실력이 달라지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는 우리의 실력을 어떻게 높일지 그것만 고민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